쩡글 빵글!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우리 여러분들께 아주 귀여운 파케몬 친구들을 소개를 시켜드리기 위해 저 하늘에서 날라온 파케몬 트레이너 낭만꾼, 그리고 어마어마하게 바쁘신 우리 파케몬 전문가 웅박사님 인사 한번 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우주에서 날라온 파케몬 트레이너 웅박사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이 뭔 개소리야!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좋은 하루 되셨나요? 우리 쩡브로스 여러분들께 소개시켜줄 아주 귀엽고 동그랗고 너무나도 사랑스러운 파케몬이 있다고 해서
볼파이톤몬.
달려왔는데, 자 그러면은 우리 웅박사님 한번 오늘 소개시켜줄 친구 이름과 음, 나이, 아, 나, 아니, 어느 나라에서 왔는지 한번 소개 좀 한번 시켜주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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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한마디 드릴게요.
네.
지금 일단 먼저 소개시켜드릴 친구는, 자, 우리 볼파이톤이라는 친구예요.
예.
일명 공뱀이죠, 공뱀.
볼파이톤.
공뱀.
여러분 아주 귀엽고 사랑스러운 공뱀인데요.
네. 네.
자, 그럼 이 친구는 어느 나라에서 온 친구예요?
이 친구 멀리 아프리카에서 왔어요.
아, 아프리카에서 온 공뱀 친구라고 합니다. 그럼 이 친구는 저기 막 아프리카의 막 습지?
네.
막 이런 막 습지 음침한 곳에서 살고 있는 친구예요?
아니요, 그렇지도 않아요.
어, 그럼 어디서 사는 친구예요?
이 친구들은 아프리카 이제 초원지대에서 사는데, 그 초원지대에 이제 굴, 땅굴 속에, 땅굴 속에서, 땅굴 속에서 이제 숨어서 지내요, 이 친구들은.
어. 아. 아, 땅굴 속에서 이렇게 몸을 꽁꽁 이렇게 도, 막 말아가지고 살고 있는 아주 귀엽고 깜찍한 우리, 우리 파카츄처럼 귀엽고 깜찍한 우리 볼파이톤 파케몬이라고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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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주, 아주 겁이 많은 친구죠.
아, 진짜 겁이 많은 것 같아.
네.
딱 봐도 지금 얼굴도 안 보여요.
네.
어디가 지금 앞인지 뒤인지도 모르겠어요.
네, 저도 몰라요.
그러면 성격이 굉장히 온순한 것 같아요.
네, 온순해요. 네.
아, 원래 전체적으로 볼파이톤 파케몬들이 다들 이렇게 좀 온순한가요?
어, 볼파이톤 파케몬은 좀 온순하고요.
어.
그리고 지금 초보자들이 가장 키우기 쉬운 파케몬입니다.
아, 그렇군요.
네.
아, 그래서 제가 기억이 나요. 이렇게 파케몬들을 찾으러 왔던 그런 좀 어린 친구들이 좀 파케몬들을 처음 정할 때 이 친구를 많이 정하는 것 같아요.
네.
다음 우리 파케몬, 우리 아주 귀엽고 깜찍한 볼파이톤 파케몬의 생김새를 한번 관찰해 보도록 할게요.
네. 네. 네.
일단 줄무늬가, 줄무늬 보면은 굉장히,
네. 약간 leopard 느낌 들죠?
어? 맞아.
맞죠?
약간 leopard 육지 거북이 등껍질 같기도 하고 뭔가 굉장히 그냥 leopard스러워요.
네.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자, 나 좀 봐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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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엄마! 내가 만만해!
내가 만만하니? 안 보는데 얘?
싫은가 보죠.
아, 죄송합니다. 아, 미안합니다.
네.
아, 죄송합니다.
원래 얘네들도 사람을 알아봐요.
아, 그래요?
네.
웅 박사님은 좋아해요? 아, 그래.
당연히 좋아하죠.
한번 보고 증명해 주시죠.
볼까요?
네.
여기 있네요.
네.
네, 얼굴. 자, 보여줄게요.
굉장히 싫어하는 것 같은데, 지금.
아니에요. 굉장히 좋아요. 저는.
아, 굉장히 힘 지금 손 부들부들 떠시는 것 같아요.
아니, 힘 안 줘요. 저는 힘 안 줍니다.
아, 지금 전혀 안 줘요?
네. 힘 진짜 안 줍니다. 네.
아, 맞아요?
네.
아, 네, 알겠습니다.
네. 풀고 있잖아요.
자, 아, 예, 풀고 있다고 합니다.
네. 네.
예, 예, 인정해 드릴게요.
네.
예, 예.
일단 스트레스 받으니까 잠깐 이렇게 놓을게요.
아, 네, 좋습니다.
네.
자, 그러면은 이 친구의 나이는 몇 살이에요?
이 친구 나이는 제가 대략적으로 봤을 때 일 년 정도 크네요.
어, 이 정도면 일 년이면 이 정도 커요?
네, 일 년. 지금 제가 딱 들어봤을 때, 음, 오백 그램?
오, 음. 오백 그램.
네, 오백 그램. 네.
어, 그래요?
수컷으로 따졌을 때는 거의 성체죠. 네.
이게 오백 그램밖에 안 돼요, 이게?
네, 오백 그램.
아, 그래요?
네.
그렇군요. 자, 그러면은 이 친구는 수명이 어느 정도 됩니까?
수명, 기본적으로 그냥 파켓몬 친구들, 뱀 파켓몬 친구들은 그냥 십오 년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아, 십오 년 정도 수명이 갖고 있는 친구고요.
네. 네. 네.
그럼 먹이도 이 친구는 그러면 뭐 mealworm이나 이런 거 좋아하겠네요?
아, 막, 우와! 낭만꾼님, 점점 유난히 발전하는 모습이 너무 감동적인데요.
아, 이제는 뭐 이런 걸로 발전하는 것도 아니죠.
네. 틀렸습니다.
안녕 여러분. 내 이름은 몸을 동그랗게 만다고 해서 이름이 바로 볼, 귀여운 볼파이톤 스네이크야. 어때? 너무너무 귀엽지? 난 성격이 굉장히 온순해. 조금 겁이 있기는 한데 괜찮아. 여러분, 우리 쩡브로스 여러분, 우리 열심히 하는 우리 낭만꾼과 웅박사 응원해줘. 난 지금 우리 웅박사랑 낭만꾼이랑 같이 있는 게 너무 행복해. 여러분들도 재밌게 보고 있지?
네, 이 친구는 쥐 먹어요, 쥐. 네. 쥐 먹어요, 쥐.
파카츄, 니가 아니야.
파카츄도 쥐 포켓, 쥐 아닌가요?
파카, 파카, 파카츄 안 돼요. 야, 파카츄, 니가 지렁이 먹는다면, 아, 이 왜 제가 왜 지렁이라고 했냐면 우리 파카츄가 지가 안, 지가 자기가 쥐과니까 그 설치류니까 자기를 숨기려고 자기 먹을까 먹힐까봐 자기 먹이로 줄까봐 이렇게 그런 것 같아요.
네. 파카츄도 쥐인 것 같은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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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군요. 네. 네, 인정합니다. 그 부분 내가 인정하겠습니다.
아, 걱정하지 마. 파카츄 걱정하지 마. 넌 안 줄 거야. 넌 내 거니까.
네.
파카츄, 넌 내 거야.
아, 저는 짝퉁 갖고 왜 저러는지 모르겠습니다. 저는.
자, 웅박사님.
네, 네.
자, 그러면은 우리 이제 먹이에 대해서 얘기를 해봤으니까, 자, 이 친구의 사육장, 간단하게 사육장 그냥 어떻게 꾸며지는지만 한번 설명해 주세요.
네. 진짜 뱀은 다 똑같아요.
다 똑같아요. 어, 어떻게?
네. 한 가지예요.
어, 한 가지요.
네. 그냥 키우실 사육통에 바닥재만 까시고요.
어떤 거요? 어? 바닥재 어떤 거요?
물그릇, 물그릇과, 아, 바닥재는 개인 취향이에요. 어떻게 보면은 이제 카페트, 카페트를 까시는 분들도 있고, 아니면 이제 그, 저 뭐야.
음, 음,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 아니, 이거 갑자기 생각이 안 납니다. 근데 그거 있잖아요. 다 아실 거라고 해요. 아스펜 bedding. Bedding이라 그래서 톱, 그, 톱.
아, 톱.
나무, 나무 껍데기.
아, 나무 껍데기 같은 거.
아, 갑자기 생각이 안 나요. 그거 뭐라 그러죠?
아, 아, 톱밥.
톱밥, 톱밥. 맞아요. 톱밥. 네, 톱밥. 아, 요, 요즘 제가 너무 일을 열심히 하다 보니까 뭐였죠?
역시 우리 웅박사님이 여기 좀 뭐 촉촉하게 해드리면 카페트.
제가 그런 거? 어, 카페트. 네, 맞습니다. 카페트.
자, 두 가지입니다.
네, 네.
카페트와 톱밥 종류를 깔아주시고, 그리고 온도는 좀 따뜻하게, 아프리카 한 친구 따뜻해야 되고 좀 습하게 해야 돼요.
네. 아유, 당연히 따뜻하죠. 예. 아니요, 안 습해도 돼요.
아, 습기는 그렇게 막 중요하지 않다고 합니다.
네, 그냥, 그냥 습한 거는 딱 물그릇 안에 물만 들어가 있으면 어느 정도 습도 유지는 가능하고요.
아, 좋아요.
그 다음에 은신처 하나.
오케이, 괜찮아.
네, 은신처 하나만 있으면 됩니다. 오케이, 좋아요.
오케이, 좋아요.
네.
오케이. 자, 좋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 친구는 알을 낳을 때, 그러면 이 친구들도 한 사십 개 정도, 오십 개 정도 낳겠네요. 한 번 낳을 때. 좋아요.
틀렸습니다. 네, 또 틀렸고요. 네, 이 친구들은 알을 네 개에서 한 여덟 개, 많게는 열 개까지밖에 안 나요.
아, 아.
네. 요즘 제가 막 좀 띄워줬더니 자기가 좀 아는 줄 아는데 아무것도 모릅니다, 아직도.
파카츄! 백만 볼트! 예! 좋아요, 여러분들. 아, 잘했어요, 우리 파카츄.
진짜 맞춰주기 힘들어요. 아, 제가 요즘 낭만꾼님 맞춰주기 힘듭니다, 제가.
저 파카츄 잘했어. 음, 좋아요.
네.
자, 들으셨죠?
네.
어쨌든 알은 한 열 개 정도, 한 열 개에서 한 다섯 개 정도 사이로 난다고 합니다.
네. 네. 조금 더 날 수도 있고 안 날 수도 있지만 그냥 열 개라고 보통 열 개입니다.
맞아요. 맞아요.
네.
맞아요.
네.
였습니다. 여러분들. 자, 그러면은 마지막으로 우리 볼파이톤 친구들은 키울 때 어떤 식으로, 어떤 사랑으로 이쁘게 키워줘야 되는지 설명해 주세요.
책임감. 책임감.
아, 책임감, 책임감.
일명 책임감. 책임감을 갖고 기르시고. 아, 근데 요즘 말이 많아요.
네.
뱀을 산에 버리시고, 동물들을 산에 버리시고, 막 강가에 버리시고, 하천에 버리시는데, 그러지 마세요.
진짜 저희한테 가져오세요.
진짜 그러지 마세요.
그럼 저희가 키워드릴게요.
네, 그냥 주, 제가 드리, 키워드리겠습니다. 저희 주세요, 그냥.
네. Let's get it.
네, 다 받아드립니다.
그런 사람들은, 그런 사람들은 다 Let's get it 해버려야 돼, 진짜로.
네. 네, 맞습니다.
다 잘라버려야 돼.
네.
그러면 안 돼요, 여러분들.
절대 그러시면 안 됩니다.
귀엽고 사랑스러운 뱀 친구들, 우리 파케몬 친구들 아껴줘야 됩니다.
네. 네, 맞습니다.
아시겠죠? 자, 맞습니다.
버리시면 안 돼요.
이렇게 마음 따뜻한 우리 웅박사님과 저 낭만꾼이 기다리고 있을 때 절대로 길거에, 길가에 네, 버리지 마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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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리다 걸리면 혼납니다. 네.
그럼 바로 그냥 저희 백, 뭐 파카츄가 백만 볼트, 천만 볼트, 만만 볼트 날려버립니다.
네. 네.
예, 좋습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 오늘도 멋진 파케몬 소개를 시켜주는데, 웅박사님 마지막으로 우리 여러분들께 한마디 해주시죠. 저희 절대 잊으면 안 되는 거 있잖아요.
아, 맞아. 우리 절대 잊지 말라는 거. 항상 말해야 돼. 입이 닳도록 얘기할게요. 그냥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뭐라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여러분들.
좋아요. 네.
알라퐁 Let's get it. 좋아요.
네.
자, 좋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우리 쩡브로스 여러분들께 오늘도 인사를 드릴게요.
네.
쩡그라웃!
짱그라웃.
안녕! 안녕히 계세요.